오래된 노후 주택상가 외벽방수공사입니다. 이 오래된 노후 주택상가도 비만 오면 건물 주택상가 3층 방과 거실 벽에서 물이 떨어지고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 외벽방수공사합니다. 이 건물도 2달 전에 타업체에서 외벽방수를 했는데 계속 누수가 되어 건물이 사모님이 수소문 때 저한테 연락해서 내 집까지 꼼꼼히 외벽방수공사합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으로 와서 꼼꼼히 오래된 노후 상가주택 외벽방수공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아침, MBNTV 특종세상 서울 경기TV 출연업체로 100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누수가 안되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다시는 3층 방과 거실 벽과 천장에서 물이 안 떨어지게 꼼꼼히 노후 상가주택 외벽방수공사합니다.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 오래된 노후 상가주택 외벽방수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